안녕하세요. 책과 함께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핑크의 언제할 것인가. 왜 어떨 때는 기운이 빠지고 또 어떨 때는 힘이 넘치는 경우가 있죠. 코넬대학교 사회학자 마이클 메이시와 스코트 골던은 트위터를 하는 사람들의 정서를 분석한 결과 긍정적인 감정은 대체로 오전에 올랐다가 오후에 내려가고 초저녁에 다시 서서히 올라갔다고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기분과 성취도는 시간에 따라 달라진대요. 기분은 최고점, 최저점, 반등이라는 공통된 패턴을 따릅니다. 상승 구간인 오전에 예리함, 기민성, 집중력을 필요로 하는 분석적인 작업을 능숙하게 처리하고 대부분의 인간은 반등 구간인 저녁에는 억제력이나 분석력이 별로 필요하지 않은 통찰력 문제를 잘 푼다라고 합니다. 하루를 보내는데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가장 좋은 시기가 있고 바닥이 되는 시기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의 경우 오전 시간대에 최고점을 달했다가 오후에 바닥을 치고 저녁 시간대에 반등한다고 합니다. 물론 각 사람마다 그 시기가 다르겠지만 나의 어떤 패턴을 파악하고 있으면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프로스포츠 선수나 연주가들의 경우 대부분 오전 시간에 연습이나 훈련을 하고 오후에는 중단하거나 철저히 휴식한 후 저녁 시간에 조금 더 연습하는 형태를 보였대요. 그런데 이에 반해서 아마추어들은 그런 휴식의 경계가 모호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컨디션이 가장 좋은 시기에 가장 중요한 일들을 처리하고 가장 좋지 않은 시기에는 낮잠을 잔다거나 디저트를 먹는 등 충분한 휴식을 취한다면 하루를 더 지혜롭게 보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책에서는 한 시간 반마다 나의 신체적, 정신적 컨디션을 일에서 십으로 체크해서 나만의 컨디션 주기를 파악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요. 하루를 보내면서 언제 가장 좋은 컨디션인지, 언제 가장 피곤한지 대략 흐름을 파악하기만 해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마지막이 중요하다. 하루를 마칠 때 어떻게 시간을 보내시나요? 요즘 대부분은 휴대폰 보다가 잠드는 게 일상적일 것 같은데 단지 오 분만의 시간을 들여서 하루를 잘 마무리하는 의식이 그 하루를 멋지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내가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한 일을 적어보는 것. 조금이라도 나아진 일을 적다 보면 성취감을 느끼기도 하고 그냥저냥 하루를 보낸 것 같은데 내가 오늘 해낸 일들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생각보다 많은 일을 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뿌듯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대요.
성공일기나 감사일기를 써보는 일들이 여기에 해당되겠죠. 여기에다가 다음날 해야 할 일을 기록해 본다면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하고 내일 일할 기운까지 얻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오 분의 이 짧은 의식이 오늘 하루뿐 아니라 다음 날도 멋지게 만든다는 사실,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루 일과뿐 아니라 휴가에서도 마지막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휴가 계획 짤 때 마지막 경험을 의식적으로 더 흥미로운 것들로 짠다면 그 순간뿐만 아니라 나중 기억에서도 그 휴가 전체를 멋진 기억으로 남기게 된다고 해요. 휴가 일정에서 마지막 날은 예산 내에서 가장 좋은 숙소를 잡는다는 분도 본 적 있는데 이게 정말 좋은 방법이었네요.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시는 분 입장에서도 마지막 경험, 계산하고 나가는 순간 무언가 상대에게 기분 좋은 이벤트를 준다면 그 이용 경험 전체를 긍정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합니다. 언제할 것인가? 생각해보면 인생은 타이밍인 것 같아요. 사람을 만나는 것, 연애나 결혼, 주식이나 부동산, 이런 모든 것들에 있어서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죠. 하루 일과에서도 타이밍, 언제 할 건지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가만히 흐름이나 상황을 지켜보고 가장 좋은 시기에 가장 중요한 일을 둔다는 걸 잘 활용하면 우리 일상이 더 정돈되고 효율이 생길 것 같습니다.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정말 힘이 되고요. 그리고 더보기를 누르시면 책과 함께 다양한 재생 목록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틀어놓으시고 생활하시거나 주무시면 일상생활에서 주는 특별한 책의 능력을 더욱더 풍성하게 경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감사드립니다.